얘기하고 있잖아. 자, 아즈샤라의 눈입니다. 신화 던전이고요. 양조로 어, 리딩을 할 거예요. 예전에 이제 수호로 리딩한 게 이제 유튜브에 업로드가 되어 있는데, 그때는 이제 저도 좀 많이 미흡했고, 지금은 이제 많이 좀 정형화가 되어 있어서 공략법이, 그래서 좀 편안하게, 템렙은 좀 낮은데 제가 수도를 좀 양조를 잘 못하니까 그냥 하죠 뭐. 입담하면 되나? 신화던전이 되어 있는지 체크, 체크해보고요. 여기 신화던전 되어 있죠. 체크하고 들어갑시다. 소환을 받았으니까 인사, 감사의 인사. 소환, 소환, 감사합니다. 딱 하고요. 그리고 도핑, 도핑 해야죠. 도핑. 음식 하나 먹고요. 어, 인장론 하나 씁시다. 인장론 하나 쓰고요. 자, 일일 준비가 다 됐다는 의미로 일일 쳐줍시다. 파티장을 탱한테 주는 편이 좋아요. 그래야 힐하기가 편해요. 힐러가 탱커가 위로 올라감으로써. 자, 파장 좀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시다. 그래야 이제 이 순서가 지금 요 위에 노란색 왕관 표시가 안 나왔는데 파장이 나한테 들어와야 돼요. 지금 봐봐. 파장은 어... 죽기님이 지금 파장이네요. 이렇게. 내가 탱인데 왜 죽기한테 파장이 갔어? 어, 이렇게 나한테 이제 파장이 왔죠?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파장 받고 갑시다. 첫 번째는 요 정면, 정면으로 안 가요. 일단 요 옆으로 이렇게 갑니다. 여기 얘는 근딜이에요. 근딜. 근딜한테는 이제 한, 한 번 때려주고, 얘한테 차단 한번 넣어주고요. 광역으로 어글 잡고 불 뿜고 해줍니다. 쐐기가 아니라 신화라서 굳이 요 옆에 게이지를 다 채워가지고 몹을 잡을, 몹을 이제 딱 적당한 숫자로 잡을 필요가 없어요. 피할 수 있는 몹은 최대한 피해가면 됩니다. 쐐기는 굳이 다 잡을 필요 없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우와, 어디까지 가니? 뭐 상관없겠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탱커가 못해서 그런 거죠. 왕창 add 냈는데 어, 파티원 분들은 아마 생각할 거예요. 우와, 탱커가 어, 열심히 잘 몰아오네. 한 방에 다 가려고 하나 보네. 어, 실수인데. 탱커가 화려하게 한 방에 다 몹을 몰아서 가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실수예요, 실수. 요거 뒤에 커다란 거는 몰 생각이 없었어요. 저 앞에 있는 거 두 마리만 잡으려고 했어요. <laughs> 그리고 저 이쪽으로 일렘을 잡으러 갈 건데, 여기서 양궁 같은 친구가 있으면 사실 요 방법을 쓰지 않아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요 사이, 얘랑 얘 사이로 해서 지나갈 수 있어요. 이렇게 딱 딱 박아서 이렇게 딱 탱커 이렇게 지시를 딱 내려주는 거죠. 이쪽 자리에 지나가면 지나갈 수 있다. 딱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넘길 수 있습니다. 근데 저거 애드날 가능성이 많아가지고 보통 잡는 편인데 넘길 수 있으면 넘기면 좋죠. 광역 어글 잡아주고요. 그래서 지금 뭐 몬스터 패턴 맞춰서 잡을 필요도 없고 그냥 위험한 놈 먼저 점프해서 잡으면 되죠. 쐐기가 아니라서. 자, 일 렘, 신화 일 렘이 되겠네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신화 일 렘 주시 잡아놓고, 뭐 굳이 안 잡아도 되는데 여기서 웅심을 씁니다. 네, 웅심 써줬죠. 내가 말하기도 전에. 쫄 어글 잡아주고요. 예, 근접은 죽이고요.
사정거리에서
그 뒤에 있는 요 법사는 살려놓습니다. 그리고 네임드를 살짝 법사 쪽으로 딱 붙이지 않고 밀어붙이는 파도를 이 법사 쪽으로 유도를 해요. 이렇게. 그러면, 그러면은 법사 쪽이, 아이고, 저쪽으로 겹쳐버렸네. 내가 대신 맞아주자. 법사가 맞아야 돼. 저렇게 법사 쪽으로 유도해서 저렇게 법사가 맞게끔 유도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바다가 피해주고요. 광역 어글 잡고 얘를 죽여요. 근, 근접 쪽은 죽이고요. 원접, 원거리 쪽은 냅둬요. 저 뒤에 원거리 쪽 있죠? 그냥 한 대 치고 어글만 먹어주는 정도로 내 패턴 관리해주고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밀어붙이는 파도 이렇게 쫄 쪽으로 이렇게. 우, 아군은 없어야 돼요. 그 다음에 얘한테, 얘한테 매겨야죠. 어디 가니? 저렇게 맞으면 안 돼요. 쫄한테, 내가 얘한테 유도를 했죠. 쫄한테 맞게끔 해야 됩니다. 저렇게 맞으면 지속 데미지 저렇게 들어가요. 초당 이 초당 사만 육천 사십육만 데미지 들어가네.
대상이 없습니다.
아프죠? 저렇게 맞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쫄 쪽으로 유도해줬는데. 고단, 쐐기 고단 가면은 저 돌진하는 것도 피해야 돼. <laughs> 탈 것을 타고요. 요쪽을 옆에 아까 쫄을 안 잡았기 때문에 요 사이로 잘 지나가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애드가 안 나게 미리 딱 지표를 다 잡아주고 뒤에 삼 명 오죠. 탱커 양 옆에 딱 지표를 잡아주고 이렇게 이동합니다.
그리고 요 앞에 쫄 옆에 있는 거 add가 나요. 특히 옆에 달팽이 add 안 나게 조심하고요. 슬라임은 뭐 어차피 이감밖에 안 걸어서 상관없고, 차단! 얘는 스턴 안 걸려요. 차단을 잘 넣어줍시다. 광역 어글 잘 잡아주고요. 스턴이, 스턴이 안 걸리니까, 상태 이상이 안 걸리니까 무조건 차단기로 차단을 해야 합니다. 이 친구 기술을 세 개 써요. 비전 튕김은 랜덤하게 세 명한테 데미지가 들어가고요. 그거 말고 밑에서 물분출이라고 바닥에서 물이 팍 올라오는 게 있는데 그걸 맞으면 하늘로 날아가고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파닥파닥 변이 양변처럼 걸리는 게 있어요. 그거는 어, 힐러가 해제를 해줘야 돼요. 그렇게 세 가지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몹을 피해서 갑니다. 얘는 좀 옆에 있는 저 조류는 굉장히 좀 짱나는 몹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add 안 나게 조심하고요. 잡지도 않아요. 잘. 오고 있나? 좀 많이 늦, 늦는데 오고는 있네요. 비전술사 두 마리만 잡으면은 요 뒤에 있는 몬스터가 어, 이네임이 내려와요. 두 마리만 딱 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잡았고요. 이제 두 번째 잡는 거죠. 비전 튕김. 요거는 랜덤하게 세 명 정도 어, 데미지를 입어요. 조금 아파요. 변이, 물고기 이제 파닥파닥. 물분출은 바닥에서 바닥만 피해주면 됩니다. 지금 차단이 다 되고 있죠. 나 일부러 차단 안 하고 있는 비전 튕김. 봐봐요. 맞습니다. 세 명 따따따. 비전 튕김 또 비전 튕김이네요. 이거 신화에서는 지금 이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좀 고단속에 가면 개 아파요.
대상이 없습니다.
물분출은 피하면 되는데 저건 못 피해. 그래서 차라리 물, 물분출은 그냥 시전하게 놔두고 저거는 그냥 비전 탐, 비전이 저거를 좀 차단하는 편이 좋은 것 같아요. 물분출 그냥 피하고. 다 차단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얘는 소금 바다, 바다방울은 죽으면서 이렇게 발을 묶어요.
사정거리에서
다섯 마리가 죽으면 내 발이 완벽하게 묶입니다. 이동을 못해요. 이렇게 이동을 못하게 됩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앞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우와, 뛰어갈 거야. 이렇게 일 뎀이죠. 땅 위에다가 영혼 하나 깔아 놓고요.
의식을 계속해라. 이 멍청이들은 내가 막겠다.
첫 번째 정전기입니다. 정전. 정전기는 물 밖으로 나가야 합니다. 첫 번째 무조건 정전기예요. 자, 정전기 오죠? 물 밖으로 땅 위로 올라가세요. 이제는 무조건 어, 물에서만 합니다. 물에서만. 많이 저주는 저주가 걸려요. 한 명한테 이렇게 저주가 걸리는데 이 저주를 저주는 해제가 될 때 이렇게 아군을 날리면서 이 소금 쫄을 죽일 수 있어요. 집중된 번개, 이건 다 같이 물에서 맞는 거고요. 땅에서 맞으면은 그 땅이 없어집니다. 땅은 소중합니다. 땅을 잘 아껴야 해요. 땅에서 맞는 일이 없도록. 아프네. 소금 방울을 빨리 죽여야 되는. 만약에 저주 걸렸죠? 이렇게 세 명 걸렸어요. 해제를 소금 방울을 보고 해제를 하면 되고요. 회오리는 어, 대상을 쫓아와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 이건 피해줬어요. 제가 멍 때리고 있어요. 이렇게 날아갑니다. <laughs> 그러니까는 해제가 될 때는 머리를 돌려줘야 돼요. 아군이 없는 방향으로.
이렇게 날아갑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집중된 보기 그냥 맞으면 되고요. 이때는 맞을 때 땅을 밟지 않도록 주의합시다. 폭풍의 조짐 쫄 나오죠. 이 쫄이 이제 아까 전에 그 많이 저주로 쫄들을 다 녹이는 거예요. 지금 저주 세 명 걸렸죠. 이때 쫄을 보고 저주를 풀면 돼요. 정전기 위로 올라가 줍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올라있는 상태에서 방 저렇게 날리면은 정전기를 물에서 맞게 되죠. 그러면은 아파요.
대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잘 돌려주도록 합시다. 기본 매너죠. 내가 저주가 걸렸다. 머리를 반대편으로 해제가 될 때 옆으로 확 돌려주면 돼요. 아군이 없는 쪽으로. 그래야 우리 아군들이 안 날아가죠. 삼 렘입니다. 삼 렘. 삼 렘은 요 근처에 있는 쫄을 다 잡아줘야 돼요. 특히 이런 거 바위 껍질 같은 거 한 마리 잡아볼까요? 얘는 갑옷 부식인가? 뭐 그거랑 모래 뿌리기가 있어요. 갑옷 부식이는 차단이 되고 모래 뿌리기는 차단이 안 돼요. 대신 스턴은 걸리기 때문에 갑옷 껍데기 요건 차단이 돼요. 요렇게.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 히드라 한번 가볼까요? 히드라는 어... 물 뿌려요. 물. 코코볼 날리는데 코코볼이 어 조금 아파요. 바닥을 잘 피해야 합니다. 자, 지금 코코볼 요거 바닥에 파란색 저 통통 튀죠. 통통볼 저거 피해줘야 돼요. 자, 꽃게는 디버프로 걸어요. 요렇게 삼 초마다 이동 속도를 감소시키면서 데미지도 들어오는 디버프로 걸어요. 꽃게한테는 안 맞는 게 좋아요. 피할 수 있어요. 저거는 이따 보여드릴게요.
대상이 없습니다.
코코볼 잘 피해주고요. 이거 쐐기 조금만 올라가도 한 방 한 방 저거 바닥 밟으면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어? 누가 차키 먹었네? 새끼네. 진흙 발라내 모래 뿌리기죠. 이건 머리 돌려줘요. 정말 이게 다 맞아요. 스턴 걸어줘야 돼요. 스턴. 스턴이나 상태 이상기가 걸리기 때문에 모래 뿌리기는 상태 이상기로 탱커가 머리를 이쁘게 잘 돌렸으면 상관이 없는데 방금처럼 이제 아군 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갈매기 이거 잡아줘야 됩니다. 갈매기는 잘 봐요. 탱커 이렇게 어글 잡고 있으면 탱커를 이제 실명시켜버려요. 아, 너무 빨리 죽어서 실명을 못 봤네요. 빨리 가서 실명 빠르게 내가 먼저 봐야겠다. 자, 이렇게 어글 잡고 있으면 갈매기는 실명을 걸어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이걸 미리 잡아놔야 나중에 네임드 할 때 편하게 할 수 있어요. 봐봐. 아, 실명 안 쓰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실명 안 볼라 했는데. 꽃게는 애드 냈네요. 양꾼이. 자, 이렇게 쓸 때 뭔가 시전할 때 살짝 거리를 벌리면은요, 꽃게들이 거는 요거 이감 데미지 이게 안 걸려요. 어차피 신화에서 뭐 고생을 많이 안 하실 테니까는 상관없는데 고단 올라가면 이거 살짝살짝 피해주면은 되게 괜찮아요.
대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 옆에도 갈매기 하나 더 있어요. 갈매기를 다 잡아줍시다. 세 마리가 있어요. 갈매기가 여기 세 마리를 미리 서 저 끝에도 한 마리 있는데 저기까지는 거의 갈 일이 없어요.
쐐기를 돌 때 갈매기는 퍼센테이지를 안 주기 때문에 안 잡을 수 있으면 최대한 안 잡는 게 좋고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네임드 갑니다. 네임드. 아, 저기 용, 용가리. 용가리는 로밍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얘는 히드라. 그래서 잡을 수 있으면 최대한 잡아, 아, 무조건 잡아야 돼. 얘는 넓게 넓게 돌아요. 그래서 어, 다 잡았나 싶어서 가면은 저 뒤에서 막 걸어오고 있어요. 네임드 잡다가 애드가 잘 나요. 그러니까 얘는 다 잡아줘야 돼 무조건. 저 끝에 있는 저 꽃게는 요거는 안 잡아도 돼. 쟤는 여기까지 안 와. 근데 얘는 히드라는 넓게 넓게 돌기 때문에 잡아줘야 됩니다. 꽃게는 저 구석탱이는 꽃게는 안 잡아줘도 됩니다. 바닥 잘 피해주고요. 이거 방울, 코코볼. 코코볼이 스킬이 두 개 있어요. 꼬리치기도 있고, 코코볼이 그냥 정면으로 하나 쏘면서 퍼지는 게 있고 랜덤하게 막 뿌리는 게 있는데, 어, 일단 바닥 무조건 다 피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대상이 없습니다.
갑시다. 이넴입니다. 이넴 육십육, 삼십, 삼십삼 퍼센트 땅속으로 들어가요. 옹심 없이 가고요. 보통 이 친구는 이제 바람이 부는 거 잘 이렇게 막 계속 무빙을 꾸준히 해주세요. 도객 뺏기 바로 피해줘야 됩니다. 무빙을 안 하고 있으면 도객 뺏기를 못 피해요. 이렇게 계속 무빙을 해줘요. 바람이 어느 쪽으로 부는지 알아야 돼요. 도-, 도객 뺏기. 그래서 꾸준히 무빙을 해줘요. 제가 익힌 노하우입니다. 도객 뺏기. 도객 뺏기는 랜덤한 우리 아군 랜덤 대상으로 한 세 명인가 네 명 정도 이렇게 이동을 하면 육십육 퍼센트 이동을 하게 되면 바로 빠르게 붙어줘야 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안 붙어있으면 광폭화처럼 광역 데미지를 날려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딜러들은 양 옆에 빨간 거, 저 뒤에 파란 거 요걸 잡고 있어요. 잡으러 간 거예요. 먼저 딜러님들은 초록색을 치는 게 아니고 저 빨간 거랑 파란 걸 잡고 초록색을 쳐야 돼요. 빨간 거는 광역 데미지를 주고요. 초록색, 아, 파란 거는 때리면 때릴수록 점점 강해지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파란 걸 먼저 잡고 빨간 걸 잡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탱커는 얘한테 계속 붙어 있어야 돼요. 이때 힐이, 어, 힐러가 힐을 못하는 상황이 벌어져요. 딜러들이 이제 멀리 퍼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 이때 생존기를 돌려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탱, 탱커나 힐러 하시는 분들은 탱커한테 생존기를 넣어주신다, 주신다든가, 헤드는 미리 힐을 빵빵하게 파티원들한테 담아주신다든가. 삼십삼 퍼센트 들어가죠? 이번엔 광폭화처럼 팡팡팡팡 뿌립니다. 빠르게 접, 접근해줘요. 광란 저거예요. 저거 바로 차단. 붙자마자 바로 차단. 탱커가 바로 차단해주면 되고요. 이제 극딜 또 봐봐요. 또 나, 나왔죠? 비전 저거 파란 거 먼저 잡고요. 그리고 빨간 거. 지금 이제 생존기를 돌려줘야 돼요. 탱커는 지금 이 힐이 로스, 힐 로스가 많이 나기 때문에 지금 힐이 딜, 힐러가 딜러들을 힐하러 가면 힐 로스가 많이 납니다. 지금 다른 거 지렁이 두 마리가 다 죽어, 죽었죠. 옆에 없죠. 바닥 잘 피해주고요. 바람 부는 방향 이렇게 역방향으로 가면 잘 안 뛰어져요. 반대편 잘 바람이 부는 방향으로 잘 뛰어주면은 이동이 좀 수월하게 가능해요. 그래서 양옆으로 이렇게 뛰어주면은 내가 어디로 뛸지 감이 오죠. 도객 뺏기 미리미리 무빙을 해놓으면은 도객 뺏기 피하기가 쉽죠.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자, 다음 삼렘 잡으러 가죠. 어, 몬스터들 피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피하고요. 이렇게 지금 로밍이 있어요. 멀록 친구들 로밍이 있습니다. 로밍을 잡을 수 있으면 먼저 잡고요. 잡을 수 없으면 몰아서 잡고요. 거인은 애드 안 나게 오른쪽으로 붙어서 가시고요.
파티원들이랑 속도를 좀 맞춰서 멀록이랑 겹쳐서 가겠죠? 지금 멀록이 여기 오는 걸 못 봤어요. 그럼 이제 멀록이 이쪽에서 뛰어올 거예요. 저기 뛰어오죠? 생존기 돌리고 들어갑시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저 뒤에 저거 달팽이 애드 안 나게 조심하고요. 스턴기 한번 넣어주고요. 광역 스턴 한번 넣어주고요. 쪽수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디버프가 많이 걸려요. 독 같은 게 굉장히 많이 걸리기 때문에 생존기 돌리고 어 뭐야 좀 스턴기 같은 게 있으면 광역 스턴 넣으면 좋죠.
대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얘는 안 치게 조심합시다. 데미지를 주지 않아요. 옆에 딱 붙어서 얘 이쪽으로 붙되 거인 어그로를 피하되 옆에 있는 멀록 어그로도 함께 피해야 합니다. 양쪽 다 신경 써야 돼요. 그리고 요 끝에 보면은 이제 상자들도 자주 보이기 때문에 상자 지도 잘 살펴보시고요. 이제 말 타고 이동. 그리고 이제 마지막 가면 거무 거인 두 마리가 있죠. 거인 두 마리. 거인 두 마리는 보통 얘를 먼저 잡아요. 뭐 상관없어요. 어차피 신화에서는 뭘 잡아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한 명은 바닥에 물 뿌리고 한 명은 스턴 걸어요. 얘가 바닥에 물 뿌리는 애고 옆에 있는 애가 스턴 거는 애예요. 아프기 때문에 긴장해야 됩니다. 특히 고단 세게 올라가면 더더욱 아파져요. 얘들이 진짜 숨은 보스가 됩니다. 바닥 피해주면서 기절 걸리죠. 그러니까 기절 걸리기 전에 미리 생존기로 돌려주시면 참 좋아요. 그리고 계속 이렇게 소금, 요 멀록들이 나오잖아요. 막 멀록 어글, 광역 어글 계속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거 탱커님들은 파도 분쇄자가 멀록을 소환하니까 파도 분쇄자 먼저 잡은 거고요. 얘는 그냥 스턴 걸어요. 이렇게 광역 스턴. 광역 스턴 걸기 전에 미리 어, 생존기를 돌려놓으세요. 아니면은 탱커 입장에서는 힐러도 스턴이 걸리기 때문에 탱커 입장에서는 그 스턴 걸린 사이에 끔살 날 수 있으니까는 버텨야 될 거 아닙니까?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탱커는 그때 생존기 살짝 하나 돌려주시면 좋아요. 여기, 여기서는 이제 초보분들이 실수할 수 있는 게 옆에 갈매기를 자, 어, 때릴 수가 있어요. 물론 숙련자, 숙련된, 숙련된 딜러들이나 힐러님들은 갈매기를 미리 조심하는데 그게 안 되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갈매기를 미리 잡아주시면 잡아주고요. 그리고 이제 name 들어갑니다. 구강, 딥비어드. 이 친구는 뭐 크게 뭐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옆에서 벽에서 시작합니다. 스킬 쓰는 건 크게 뭐 없습니다. 일단은 한번 볼까요? 땅 올리기, 이건 그 옆에 피해주면 돼요. 자, 피해주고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파요. 그 외에는 기체 방울 이건 나랑 상관없어요. 탱커랑 상관없어요. 딜러님들이 저렇게 방울 쌓이는데 저 방울 쌓였을 때는 빠르게 방울을 깨줘야 돼요. 어떻게 깨주, 깨주냐면 바닥을 많이 밟아주셔야 돼요. 일부러 바닥을 밟아가지고 깨주셔야 되고요. 탱커 조심하면 이 바닥에 지진, 지진. 지진이 생기면 저 바닥을 옮겨줘야 됩니다. 땅 올리기. 땅 올리기 잘 피해주고요. 바람 방향을 잘 보고 바람 방향으로 이동을 해주면은 땅 올리기를 피해, 피하기 좀 수월해요. 방금 전에 역방향으로 이동하려고 제가 구르기를 사용한 거고요. 지진, 미리 진이 깔고 옆으로 이동. 지진을 이쁘게 까는 게 핵심적이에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옆에서, 옆 벽에서 시작을 합니다. 가운데서 시작을 하면은 사방팔방이 지진이 난장판이 되기 때문에 일부러 옆쪽에 이렇게 옆쪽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진이 이렇게 한쪽에만 깔려있죠. 그래서 요 옆에는 아직 지진이 안 깔려서 깨끗하거든요. 지진은 안 없어져요. 지진 미리 깔 방향으로 이렇게 세팅해 주고요.
지진 깔고 옆으로 이동. 지진 근처에 있으면 여진이라고 데미지가 꾸준하게 들어와요. 지진보다 여진이 더 아파요. 저 지진 근처도 가지 않습니다. 지진 근처도 안 가요. 저렇게 지진 밟고 있으면 데미지 계속 들어와요. 지금 저 뒤에 요, 요 사람처럼 죽, 전상과 죽긴가 모르겠는데 저처럼 저 지진 근처에도 안 가야 돼요. 되도록이면. 기체방울 나랑 상관없죠. 극딜 이 퍼센트 일 퍼센트 땅 올리기 피해주고요. 잡았습니다. 지진이 정말 위험한 스킬이고요. 지진만 잘 피해줘. 지진이 바닥에 깔렸다. 어, 근처에 있지 마세요. 여진으로 지진 근처에 있으면 데미지가 더 크게 들어요. 지진이 삼십만 데미지인가 그랬고 여진이 초당 오십만인가 그랬어요. 그래서 지진과 지진 사이에 있으면 여진 여진 들어오면 초당 백만씩 들어와서 끔살나죠. 아마 그 정도 데미지가 들어왔던 것 같아요. 제 예전 기억이 맞다면 지금 확인 안 해봤는데. 그래서 여, 지진보다 궁 찍히는 그 데미지보다 여진이 더 아프기 때문에 땅 근처에, 저 지진 근처에 가지 않는 게 좋아요. 무조건 좋아요가 아니고 무조건 가지 않아야 합니다. 기체방울 딜러님들은, 딜러님들이나 힐러님들은 기체방울이 생기는 게, 기체방울은 보호막이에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보호막. 근데 이 보호막을 어, 제한 시간 안에 보호막을 안 벗기면은요, 그냥 익사, 숨을 못 쉬어서 그냥 죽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 보호막이 둘러, 기체방울에 둘러싸여 있을 때는 빠르게 네임드가 쓰는 바닥 밟아가지고 일부러 바닥을 밟으셔서요, 그 기체방울을 지우셔야 되죠. 물론 영단에서 다들 해보셨으니까 그 정도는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혹시나 높아시네.
대상이 없습니다.
여기 세 번째 나가는 발을 묶습니다. 그래서 파티원들이 저 멀리 있다면은 조금 기다렸다 가는 게 좋아요. 얘는 발을 묶거든요. 지금 전사가 저 끝에 있죠. 빨리 와야 돼요. 늦게 오면 얘가 발을 묶어. 번개 장전 쓰고 나서 바로 발을 묶어요. 봐봐, 마법 구속. 이게 발을 막 묶어버려요. 이때 주의해야 할 사항은 파도가 막, 땅에서 파도가 막 불어요. 파도가 가끔 겹쳐가지고 계속 저 바다, 저거 저거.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바닥에 발 묶여서 번개를 맞아버리죠. 뭐 지금은 상관없어요. 나중에 고단 가면 좀 아플, 아플 거예요. 파도가 좀 아프더라고. 치명적인 <laughs> 데미지가 들어왔어요. 세 번째가 발 묶고 그 외에는 발 안 묶어요. 그래서 세 번째에만 발 묶는 거 신경 쓰시면 좋고요. 얘는 이제 살짝 네임드 쪽으로 무빙을 해서 잡는 편인데 세게가 아니라서 시간 어택이, 타임 어택이 없죠. 얘는 이십 퍼센트에서 시작을 합니다. 바로 시작을 하면 돼요. 여기서 보통 웅심을 쓰고요. 고단 세계 가면은 어, 퍼센테이지에 따라서 뭐 십 퍼센트대 웅심을 쓸 수 있고요. 시작 웅심을 쓸 수도 있고요. 세계 고단을 돌 때는 이 네임드는 보통 탱커를 기준으로 해서 시계 방향 또는 반시계 방향으로 어, 정해놓고 돕니다. 이렇게 바닥 요거는 밟지 않아요. 밟으면 하늘로 붕 떠버려요. 분쇄 예시면 같이 맞습니다. 저거는 저렇게 도망가는 게 아니고요. 다 같이 들어가서 같이 맞는 거예요. 이렇게 바닥은 잘 피해주고요. 양꾼이 잘 몰라가지고 도망치죠. 도망치면 혼자 죽는 거예요. 바닥 기본적으로 바닥 피해주시고요. 바닥 이게 연기 올라오죠. 피해주시고요. 뭔가 이상하다 무조건 피해요. 연기에서 호열 올라오죠. 저 연기 가만히 있으면 하늘로 날아가요.
파도도 피해 주시고요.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돌아요. 탱커 기준으로 시계 방향이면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이면 반시계 방향 돌아줍니다. 힐이 끊겼는데 분쇄시면 같이 맞습니다. 이렇게 같이 맞아줘야 돼요. 이건 전체 안에 들어간 사람들끼리 데미지가 분산되기 때문에 같이 맞아줘야 됩니다. 무조건 저렇게 혼자 도망가면 혼자 죽는 거예요. 혼자 죽겠다는데 말리진 않겠습니다만 <laughs> 그래도 같이 맞아줍시다. 요렇게 어, 신화던전 아즈샤라의 눈 간단하게 어, 리딩을 마쳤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인사 나눠드리고요. 그렇게 어렵진 않았죠. 전멸도 없고 요즘은 뭐 신화던전은 그냥 뭐 심심해서 가는, 신화던전이 다른 건 모르겠는데 참 좋죠. 그 유물력을 수급하기 좀 좋아요. 그래서 가는 경우가 많죠.
<laughs> 물건이 아주 아주 많아요.
고단도 능력은 안 되는데 유물력은 먹어야겠다. 그러면 신화던전 그냥 도시는 거 일주일에 한 번 도시는 거 좋아요.
우리 친구들 행운을 빌어요.